드라마는 은하가 자신이 찾던 오빠가 바로 서지환임을 알아보는 장면에서 시작됩니다. 지환은 이미 은하를 알아봤지만 자신이 그녀가 기대한 좋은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해 망설입니다. 은하는 현우 오빠도 서지환 씨도 언제나 나에게 좋은 사람이었다며 과거 타임캡슐의 추억을 꺼내 지환과의 관계를 다시 확인합니다. 지환과 은하의 관계가 밝혀지자 회사 직원들은 이들의 관계를 놀리며 국수나 결혼을 이야기합니다. 그 와중에 지환과 은하는 미호의 임신 사실을 알게 되고 지환은 미호의 부모님을 찾아가 일영과의 결혼을 허락해달라고 요청합니다. 지환의 진심 어린 행동에 일영을 향한 그의 애정이 드러납니다. 절친 미호의 임신과 결혼 소식을 듣고 지환과의 결혼을 꿈꾸지만 지환은 동생들 다 보내고 나서 나중에 가는 게 맞다며 결혼할 생각이 없는 듯한 말을 합니다. 은하는 실망하지만 지환은 이벤트를 준비해 그녀의 마음을 달래려 합니다. 사무실에 선물을 두고 온 바람에 소나트로 대체하지만 쭉 함께 있자는 말로 은하를 달래는데 성공합니다. 이때부터 서태평과의 갈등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일당이 목마른 사슴을 습격하며 회사 임원들이 동요해 사직서를 제출하기 시작합니다. 이를 알게 된 장현우 검사는 은하를 지키기 위해 행사장으로 향합니다. 예상했던 대로 서태평의 습격이 일어나고 장현우 검사는 은하를 지키려다 머리를 맞아 쓰러집니다. 지환이 뒤늦게 도착해 이 장면을 목격하며 드라마 14회가 끝이 납니다. 지환은 자신이 사랑하는 여자를 습격한 서태평과 그 일당들에게 어떻게 분노를 표출할까요? 남자는 사랑하는 여자를 지킬 때 가장 강하다는 말을 증명할 수 있을까요? 앞으로의 전개가 기대되는 놀아주는 여자입니다. 오늘의 요약은 여기까지입니다. 드라마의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